Cena's way takes on six men in a steel cage ladders match at WWE.
정말 뜬금없는 도네구나. 아, 근데 사실 적응력 안 찍을 겁니다. 그래도 애초에 찍을 생각 없었어. 초보 컨셉으로 가려면 적응력은 없어야 돼. 망했어. 아, 나 진짜. 초보 컨셉이면 방패인데 방패 들면 적응력이 의미가 없잖아. 저 실제로는 아무리 그래도 적응력 찍고, 아니 그 방패 들고 하면 별로 안 죽죠.
Oh, majestic!
아씨, 근데 빡치네. 아, 저 영상 근데
아무리 봐도 컨셉이 아닌 듯하다.
아니 진짜 진실을 얘기해드려요? 죽은 거 어제 최후의 거인도 그렇고 오늘 주박자도 그렇고, 아, 주박장에서 발리스타 쓰려다가 죽은 거 말고는 진짜 죽은 거야. 실제로 굉장히, 굉장히 심각한 영상이라고요? 무슨 영화길래? 페이스 오프 써있구나. 아니 근데 아, 야, 진짜 어렵다. 방패 없는 상태에서 적응력 안 찍으니까, 적응력 안 찍는 게 아니라 적응력이 지금 엄청 낮은 상태인가? 적응력이 뭐야 이거? 적응력 5. 어쨌든 낮으니까 스콜라인데 왜 오리지널 항목에 있는 거지? 이클리피아는 그런 거 몰라요. 스콜라가 뭐고 오리지널이 뭐예요?
적응력 5로 엔딩 보기? 어우. 3인칭 할 수도 있지. 고작 3인칭 가지고. <laughs> 아, 진짜 막막하다. 저건 어떻게 잡어? 와, 진짜 돌겠네. 아, 용철이 같은 애들은 그렇다 쳐요. 기린 같은 애들 어떻게 상대하지? 기린? 모르겠다.
Oh, majestic!
막막해요. 괜찮아요. 바이는 이클 보고 싶으니 응원할게요.
네, 나인니님 후원 감사합니다. 유다이님도 후원 감사하고. 아, 이거는 진짜 노방패 노적응력 플레이를 해본 사람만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노방패 플러스 노적응력. 오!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오! 잡았다. 뭐지? 재생의 반지. 하얀색 기사 죽이면 사기템 줘요.
Majestic!
아저씨 닭소개를 복지센터 불러드려야겠어요.
내놔라 사기템. 헐, 미친. 사기템 필요 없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어!
오! 아, 미친. 자, 243.
Oh, majestic!
아저씨 설마 퇴근 메타 하시는 거 아니죠?
퇴근 메타는 뭐예요? 반대 회피. 아, 몹든 리즌 안 되게 하는 거? <laughs> 진짜 이렇게 하다 보면 될 것 같기도 하다. 자, 일단 계속 쭉 잡으면서 진행을 하죠. 피하다 보면은 버릇 안 돼서 안 돼. 피했어, 피했어. 막타! 잡았다. 12번 아니에요, 12번? 아, 근데 퇴근도 뭐 이겨야지 퇴근을 시키든가 말든가 하지. 아! 아! 괜찮아. 그래도 요번에는 몹 2마리나 제거했어. 자, 조금씩 전진하고 있다.
아, 이거 공허보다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얘부터 잡자. 아, 무슨 컨셉이냐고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 누가 무슨 컨셉인지 좀 설명해 줄래요, 이거? 아! 오케이, 피했고. 자, 한 대 먹인 다음에 바로 뒤로 피하기. 먹이고 뒤로 피하기. 잡았다. 오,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야, S! 아! <laughs> 아, 괜찮아. 됐다. 잔명 죽였고. 아, 저기 하기 전에 일단 솔부터. 아, 이걸 피할 수가 없어.
Oh, Majestic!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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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네, 라인이님 후원 감사합니다.
네, 요 3연타 뒤를 노리시면 돼요. 에너지가 아슬아슬하게 남는구나. 자, 우리 선빵 필수. 아이고.
아, 저 목소리 겁나 느끼한 자식 저거.
왜 얘한테 저기가 안 되고? 다시 하나. 아, 또 하나밖에 안 하네. 1연타를 할 때가 있고 2연타를 할 때가 있어요. 3연타를 할 때도 있네. 원래 2연타 하고 나서 공격을 넣어야 되는데
됐고 됐다!
됐어. 자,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고, 자, 이 녀석은 이렇게 피하고 피하고 세 방이면 죽습니다.
와, 사기치는구만. 세 방이면 죽는데 나는 계속 때려야 죽는구만. 아, 일단 진행을 해봅시다. 오! 됐다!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재생의 반지 차는 속도가 은근히 빠르다? S도 없어. 아, K19 했으니까 가오개 열쇠 있겠다. 가서 에스트 좀 갖고 오죠. 아, 미친. 갔다 오면 적살아나는데. 아, 돌겠네, 이 게임.
Bearer of the
자, 날 렙업 시켜줘.
Oh, majestic!
오! <laughs> 아, 잠깐. 내가 저런 웃긴, 웃긴 비명소리를 질렀을 리가 없어. 일단 생명력부터 찍어. 지구력은 좀 이따 찍고 근력도 좀 찍어야 되는데. 적응력 따위 없습니다. 하긴 생각해보니까 인간 조각상을 아낀다고 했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도 없긴 하다. 어차피 계속 쓰다 보면은 또다시 죽어서 없어지긴 할 테니까. 이거 쓴다고 해도 그래, 50% 됐을 때 한 번씩은 써줘야겠다. 50% 됐을 때. 자, 이 아래로 내려가면 해골이 하나 있습니다. 내 공략 영상에서 봤어. 오, 세 방! 안 죽네. 자, 간단하죠? 인간 조각상 하나 득템. 오. 에스트 조각 득템. 자, 초보지만 여기 정도는 돌만해요. 너무 천천히 가면 또 진행이 안 되니까 어쨌든 좀 진행을 하긴 해야지. 해골이 회차 증가할 때마다 한 명씩 늘어난다고요? 네, 우물에 있는 에스트 조각 먹었습니다. 지금 저거 해놓고 나서 바로 돌아가려고 그래 또. 아, 렙업이 아니야. 패자의 계약 맺으면 난이도 하락한다고요? 패자의 계약이 왜 패자의 계약인가요, 그럼? 내가 보기엔 세기말, 아니 그 패왕처럼 그런 느낌인데. 이클포님.
나 같았으면 그 자리에서 활복을 했을 게다. 멍청한 것들 같으니라고.
아니 근데
결코 용서할 수가 없는 일이야.
우리나라에서 할복 얘기가 왜 나와?
사과.
백제에는 할복이라는 고귀한 습관이 있었나?
이게 2페이지 들어간 겁니다. 자기 팔 뽑는 거. 팔인지 뭔지. 다시 왼발. 간단하죠? 4강짜리 아이템이 있어서 무서운 것도 있고, 최후의 거인 자체가 왼발
되게 재수없다 진짜. 진짜 재수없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아, 저 공략하는 사람이니까 아마 유튜버겠죠. 저 유튜버가 누군진 모르겠는데 진짜 재수없네요. 됐다! 네, 온슈부터 잡으래요. 잡았다! 제 용기병부터 잡으면은 다른 보스가 살아난다고 오래된 용사냥꾼부터 잡는 게 좋다고 저 사이비 공략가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야지 간단하대요. 됐다. 할만하네. 다크소울 별거 아니네. 별거 아니네.
Majestic!
페렌슈텐님 복습하고
이 녀석은 딱 그 두 박자 하위 호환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억해야 될 거는 반시계 방향.
또 반시계 방향이래.
방패로 막고, 아, 요거
저놈은 말할 수 있는 단어가 반시계 방향밖에 없나?
가까이 있으면은 데미지 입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도세요.
와, 쟤는 무슨 말하는 게 반시계 방향으로 도세요. 이게 끝이야. 얘 어디 가냐 근데.
아, 저딴 걸 공략으로 내놓으니까 공략계에 발전이 없는 거야. 됐다. 아우. 재생의 반지야 체력을 좀 차오르게 해주렴. 우석이요? 너무 비싸서 못 쓰겠어요. 아싸! 와! 잡았어! 제가 이 게임을 공략할 거냐고요? 아, 이런 게임을 어떻게 공략을 해요? 진짜 사이코 변태들이나 이런 게임을 공략하는 거죠. 안 죽었어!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 아, 뭔가 오늘 플레이가 잘 될 것 같아. 예, 온슈타인이 아니라 용사냥꾼한테 돌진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소울 안 쓰고 가도 될 것 같아. 자, 반시계 방향을 기억하랬지. 반시계 방향 기억했어.